네, 안녕하세요. BTalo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적인 격투게임 강자들이 모이는 e스포츠 월드컵 격투게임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명승부가 펼쳐질 격투게임 본선에 어떤 선수들이 진출할 수 있고 오월까지는 어떤 선수들이 이, 이미 그 영광스러운 자리를 확정지었는지, 그리고 그 선수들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에스엔케이의 전설적인 격투게임 아랑전설 City of the Wolves입니다. 킹오파이터즈와 함께 오랜 시간 격투게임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온 아랑전설은 e스포츠 월드컵 이천이십오에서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아랑전설 종목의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 슬롯은 다양한 국제대회를 통해서 주어지게 되는데요. 주요 대회별 진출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스엔케이 official 이벤트인 에버재팬 이공이오 두 명, 브리셀 챌린지 메이저 에디션 이공이오에서 두 명, 콤보 브레이커 이공이오에서 세 명, 배틀아레나 멜버른 피프틴에서 두 명, 헤드스톰퍼 이천이십오에서 한 명, 씨이오에서 씨이오 이공이오에서 세 명, 그리고 에스엔클래시 이십이에서 한 명, City of the Cream 라이브에서 한 명, 그리고 에스엔케이 챔피언십 시리즈 베이징에서 한 명이 본선 진출권을 획득하게 됩니다. 이처럼 자, 각 전세계 각지에서 펼쳐지는 권위 있는 대회를 통해서 최고의 선수들이 e스포츠 월드컵 무대에 서게 됩니다. 네, 오월을 기준으로 아랑전설 종목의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지은 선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콰이쇼 게이밍의 샤오하이 선수인데요. 중국 격투게임 씬의 대표적인 강자로 안정적이면서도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로 상대방을 압박하는 데 능, 능합니다. 다양한 격투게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올라운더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요. 이어서는 씨이지 오사카의 펜, 펜리티 선수입니다. 일본의 드래곤볼 파이터즈 최강자로 유명한 선수인데요. 폭발적인 공격, 공격력과 압도적인 피지컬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플레이가 일품이고요. 아랑전설에서도 그의 공격적인 스타일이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디에프엠 데토네이션 포커스미의 고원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드래곤볼 파이터 G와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 등 여러 격투게임에서 세계적인 실력을 인정받은 일본의 톱 플레이어입니다. 특유의 날카로운 판단력과 엄청난 운영 능력을 바탕으로 아랑전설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면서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 격투게임 씬의 베테랑이자 풍꼬라는 닉네임 별명으로 잘 알려진 선수 이충곤 선수입니다. 과감하고 시원시원한 플레이로 팬들을 열광시키면서 아랑전설에서도 그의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이 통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은 올게이머스 글로벌의 레이날드 선수입니다. 미국의 베테랑 격투 게이머로 오랜 기간 다양한 게임에서 활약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노련한 플레이를 펼치는데요. 예측 불가능한 센스와 위기관리 능력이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오닉의 엔와이 크리스 지 선수인데요. 다수의 격투게임에서 우승 경력을 가진 미국의 강자입니다. 뛰어난 기본기와 상황 판단 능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이면서도 효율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며 이더블유씨에서 그의 노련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알비 선수입니다. 대만을 대표하는 격투게이머 중 한 명으로 뛰어난 캐릭터 이해도 그리고 안정적인 기본기를 자랑하는 선수, 선수입니다. 꾸준히 상위권에서 이름을 올리면서 아랑전설에서도 기대되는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T1 소속의 대만 프로게이머 G, 지제이지 선수입니다. 어, 바, 빠른 반응 속도와 정확한 입력을 바탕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인데요. 아랑전설에서도 그의 스피디한 게임 운영이 돋보일 것으로 기대되고요. 더구나 T1에 이제 소속돼서 출전하는 선수이니만큼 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선수이기도 하, 합니다. 다음은 티팔콘스의 킨데뷰 선수입니다. 일본의 격투, 유명 격투 게이머자 스트리머로 특유의 유쾌한 성격과 함께 뛰어난 실력을 겸비한 선수인데요. 정확한 콤보와 효율적인 운영으로 상대를 공략하는 것이 강점입니다. 다음은 나투스 빈체레의 다크엔젤 선수입니다. 멕시코를 대표하는 격투게임 게이머로 남미 특유의 창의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개성 넘치는 플레이가 어떤 이변을 만들어낼지 주목되는데요. 아, 이렇게 총 열 명의 선수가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이어지는 게임은 격투게임의 대명사이자 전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스트리트파이터 식스입니다. 역대급 규모로 펼쳐질 EWC 이공이오 스트리트파이터 종목은 그야말로 격투게임 팬들 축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스트리트파이터 종목 역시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디펜딩 챔피언이죠. 이공이사 EWC 챔피언에게 한 장의 슬롯이 주어지고요. 에스에프엘 월드 챔피언십 이공이사에서 열한 명, 캡콤컵 일레븐에서 아홉 명, 사우디 파이팅 리그 시즌 쓰리 메이저에서 한 명, 에보 재팬 이공이오에서 두 명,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 이공이오에서 두 명, 브리셀스 챌린지 메이저 에디션 이공이오에서 한 명, 콤보 브레이커 이공이오에서 두 명, 베트라네라 멜버른 피프틴에서 한 명, 더 믹스업 이공이오에서 한 명, 블링크 리스폰에서 두 명, 에보 재팬에서, 아, 에보 이공이오에서 두 명, 지 이십이에서 한 명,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스트 찬스 퀄리파이어를 통해서 열 명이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역대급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이번 스트리트 파이터 종목인데요. 무려 마흔여덟 명이 본선에 진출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대, 이제 다른 격투게임 종목은 이제 보통 이제 종합 격투게임 대회를 기반으로 하는데요. 에스엘, 에스에프엘과 캡콤컵에 대해서 좀 이게 좀 더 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엘 월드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스트리트 파이터 리그라고 해서 팀전으로 진행되는 종, 그 대회가 있는데, 월드 챔피언십, 그러니까 일본, 유럽, 아메리카에서 우승을 차지한 팀들이 월드 챔피언십을 갖는데요. 이 월드 챔피언십에 진출한 총 세 팀의 열한 명의 선수에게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 티켓이 이어졌고요. 캡콤컵은 이제 스트리트 파이터로 하면은 이제 롤드컵 권위의 세계, 세계 최고 선수를 가리는 대회가 이제 캡콤컵이 되겠는데, 캡콤컵에서 아홉 명의 선수가 본선에 합류했습니다. 네, 오월을 기, 어, 오월을 기준으로 해서 스트리트 파이터 종목의 EWC 본선 진출을 확정지은 선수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또 글씨가 작죠? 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카, 콰이쇼 게이밍의 샤오하이 선수입니다. 앞서 소, 아랑전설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중국 격투게임의 신으로 불리면서 아랑전설과 마찬가지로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도 독보적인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공격력과 천재적인 센스로 상대를 무너뜨린 일플레이가 일품이고요. 특히 이 샤오하이 선수는 디펜딩 챔피언입니다. 작년 e스포츠 월드컵 우승자이기도 하죠. 네, 다음은 일본의 라시드 장인으로 알려져 있는 가치쿤 선수입니다. 파괴적인 공격력과 뛰어난 기본기를 바탕으로 상대를 압도하는데요. 그의 플레이는 언제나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굿 에이 스쿼드의 카와노 선수는 일본의 젊은 강자로 특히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부터 뛰어난 성적을 거두면서 이름을 알리, 알렸습니다. 안정적인 운영과 정확한 판단력이 강점이며 이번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차분한 플레이가 빛을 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굿 에이 스쿼드의 푸, 푸게라 선수인데요. 일본의 실력파 선수로 차분하고 안정적인 운영을 바탕으로 상대 실수를 유도합니다. 중요한 순간에 정확한 판단으로 승기를 잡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다음은 바레, 바레 소속의 와이에이치씨 모치 선수인데요. 일본의 유명 스트리트파이터 프로게이머로 뛰어난 기본기 그리고 섬세한 조, 조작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스타일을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어, 스트리트파이터 식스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는 능력이 아주 돋보였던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플라이퀘스트의 펑크 선수입니다. 미국의 대표적인 강자로 뛰어난 캐릭터 이해도와 공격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그의 빠르고 날카로운 움직임은 상대방에 큰 압박을 주, 주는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버투스프로 선수, 소속의 사이코 선수입니다. 미국의 신흥 강자로 과감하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를 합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들어오는 공격은 상대방을 당황시키기 아주 충분한 플레이어이기도 하죠. 다음은 헌드레드 시브즈의 샤인 선수입니다. 미국의 젊은 강자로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과감한 플레이로 상대방을 공략하는 선수, 선수인데요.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기대가 됩니다. 다음은 닌자스 인 파자마스의 페놈 선수입니다. 유럽을 대표하는 스트리트파이터 강자 중 한 명인데요. 특유의 침착함과 철저한 연구를 바탕으로 상대를 분석하고 공략하는 지능적인 플레이가 장점입니다. 작년 e스포츠 월드컵의 아쉬움을 털어내기 위해서 현재 열심히 준비 중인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닌자스 인 파자마스 소속의 백에이 선수입니다. 아, 백이 선수입니다. 유럽의 실력파 선수로 꾸준히 상위권의 이름을 올리면서 그 실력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안정적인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다음은 리젝트 소속의 빅버드 선수입니다. 중동 지역의 강력한 스트리트파이터 선수로 뛰어난 피지컬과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빠른 판단력으로 상대의 허점을 파고들어서 경기를 뒤집는 능력이 탁월한 선수입니다. 다음은 리젝트, 같은 리젝트 소속의 앵그리 버드 선수입니다. 둘 다 버드죠. <laughs> 세계 최강의 라시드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불리고 있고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라시드 아니라 켄입니다. 세계 최고의 켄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불리면서 엄청난 공격력과 파괴적인 콤보로 상대를 순식간에 제압하는 능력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그의 경기는 늘 폭발적인 경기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다음은 제타 디비전의 카케루 선수입니다. 일본의 전문, 젊은 강자로 새로운 캐릭터를 빠르게 숙련하고 대회에서 활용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난 선수인데요. 과감한 도전과 함께 안정적인 플레이를 겸비하기도 했습니다. 이 선수가 요 최근에 있었던 캡콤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현재 가장, 가장 기세가 좋은 선수로 불리고 있기도 하죠. 다음은 투게임 e스포츠의 블라즈 선수입니다. 칠레의 강자로 남미 특유의 예측 불가능한 변칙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데요. 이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개성 넘치는 플레이가 어떤 파란을 일으킬지 주목됩니다. 특히 앞서 카케루 선수와 캐, 캡콤컵 결승전에서 맞붙은 선수이기 때문에 특히나 더 주목을 받고 있는 다크호스 유저이죠. 다음은 DRX 소속의 레샤 신문섭 선수입니다. 한국 스트리트파이터 씬의 베테랑 중 한 명으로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련한 운영과 뛰어난 심리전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중요한 순간마다 냉철한 판단으로 경기를 이끄는 능력이 상당히 돋보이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닌자스 인 파자마스의 주시 조이 선수입니다. 스웨덴의 실력파 선수로 뛰어난 기본기와 상황 판단 능력을 바탕으로 안정적이면서도 위협적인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입니다. 다음은 트위스티드 마인즈의 노아 더 프로디지 선수인데요. 미국의 신예 강자로 떠오르는 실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패기 넘치는 공격과 함께 정교한 콤보를 구사하고요. 작년에 이어서 e스포츠 월드컵에서 어떤 잠재력을 보여줄지 기대되는 나이 어린 선수입니다. 다음 베테랑이죠. 일본의 리젝트, 리젝트 소속의 일본의 토키도 선수인데요. 일본의 살인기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아주 살벌한 살아있는 전, 전설입니다. 수많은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고요. 그의 철저한 분석과 완벽한 플레이는 언제나 최고 수준입니다. 다음은 크레이지 라쿤의 슈토 선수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스트리트파이터 선수로 섬세한 컨트롤 그리고 깊이 있는 게임 이해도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그의 플레이는 항상 믿음을 주, 주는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팀 팔콘스의 엔엘 정질로 불리고 있는 심건 선수입니다. 한국 스트리트파이터 씬의 또 다른 베테랑으로 침착한 운영 그리고 정확한 판단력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선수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냉철한 판단으로 경기를 이끄는 능력이 돋보이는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리젝토 소속의 후, 후도 선수입니다. 일본의 베테랑 선수이자 프로토스라는 별명을 불릴 정도로 탄탄한 기본기와 빌드업을 자랑하는 선수인데요. 그의 깔끔한 플레이는 언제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우즈의 엔딩 워커 선수인데요. 유럽에 떠오르는 강자, 강자인 선수이기도 한데요. 이 선수는 특히나 류를 플레이로 유명하, 류, 류 플레이로 유명합니다. 공격적인 러시와 튀, 뛰어난 콤보 능력으로 상대를 끊임없이 압박하면서 e스포츠 월드컵에서도 그의 패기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은 웨이보 게이밍 소속의 메나 알디 선수인데요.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의 세계적인 스트리트파이터 선수로 예측 불가능한 창의적인 플레이와 뛰어난 압박 능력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독특한 스타일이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 다음 파브의 류키치 선수입니다. 일본의 실력파 선수로 안정적인 운영과 빈틈없는 방어를 바탕으로 상대를 지치게 만드는 플레이가 일품인 선수인데요. 그의 노련한 플레이는 언제나 믿음직스럽습니다. 다음은 제타 디비전 소속의 히구치 선수입니다. 일본의 강력한 선수이기도 한데요. 이 선수의 주 캐릭터는 가일입니다. 공격적인 rushdown과 뛰어난 콤보 능력을 자랑하는 선수인데요. 그의 빠르고 과감한 플레이는 보는 이들을 즐겁게 할 예정입니다. 다음 파브 소속의 모케 선수입니다.
최근 콜라보 캐릭터로 나온 마이를 주로 사, 다, 주로 활용하는 선수이고요. 독특한 캐릭터 플레이와 뛰어난 압박 능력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그의 창의적인 플레이는 상대방에 큰 혼란을 주기도 하죠. 다음은 크레이지 라쿤 소속의 본찬 선수입니다. 일본의 베테랑이자 스트리트파이터 씬의 상징과도 같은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수많은 국제대회 우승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그의 노련한 심리전과 판단력은 여전히 위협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디에프엠의 이타바시 장기에프 선수인데요. 닉네임에서 보시다시피 일본의 장기에프 장인으로 유명하며 강력한 잡기 기술과 예측 불가능한 심리전으로 상대를 제압하기도 합니다. 그의 박력 넘치는 플레이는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했, 선사하죠. 특히나 e스포츠 월드컵에서 빨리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에프로 보여줄 수 있는 건 많이 보여줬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미국의 듀얼 케빈 선수인데요. 미국의 신흥 강자로 과감한 실력 선택과 뛰어난 순간 판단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선수입니다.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패기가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스트, 스트리트파이터 본선 진출자 상당히 많았는데요. 마지막 선수입니다. 오닉 소속의 나리콘 선수입니다. 일본의 젊은 강자로 빠른 반응속도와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호하는 선수인데요. e스포츠 월드컵에서도 그의 잠재력이 폭발할지 주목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격투게임 종목은 바로 쓰리디 격투게임의 정점! 철권입니다. 철권의 뜨거운 열기 속에 e스포츠 월드컵 철권 종목은 역대급 명승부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철권 종목의 e스포츠 본선 월드컵 본선 진출 슬롯 또한 세계 각지의 권위 있는 대회들을 통해 주어지게 됩니다. e스포츠 월드컵 챔피언에게 한 장의 슬롯이 주어지며 리야드 클래시 투에서 한 명, 에보 재팬 이공이오에서 네 명, 브리세이스 챌린지 메이저 에디션 이공이오에서 두 명, 콤보 브레이커 이공이오에서 네 명, 베테랑이나 멜, 멜버른 피프틴에서 네 명, 헤드스톰퍼 이공이오에서 한 명, 씨이오 이공이오에서 네 명, 더 믹스업 이공이오에서 네 명, 에보 이공이오에서 네 명, 그리고 라스트 찬스 퀄리파이를 통해서 네 명이 본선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철권은 총 서른두 명의 선수가 진출을 확정짓게 되는데요. 수많은 강자들이 e스포츠 월드컵 철권, 철권 본선 진출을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월까지 기준으로 해서 e스포츠, 철권 종목의 e스포츠 월드컵 본선 진출 확정지은 선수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돋보이는 종목이 저희 바로 철권이기도 한데요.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디엠프릭스 소속의 울산 임수훈 선수입니다. 한국 철권씬의 젊은 피의자, 최근에 라스를 좀 많이 활용하고 있는 선수인데요. 특유의 날카로운 이지선다 공격적인 플레이로 상대를 압박하면서 한방역전의 기회를 노리는 것이 아주 강점인 선수입니다. 이어서 팀 팔콘스의 아티프 선수인데요. 파키스탄 철권씬의 강자로 아슬란 애쉬 선수와 함께 파키스탄의 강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압도적인 피지컬과 공격적인 스타일은 상대방에 큰 부담을 주는데요. 작년에 울산 선수와 e스포츠 월드컵 본선 결승에서 부-, 결승에서, 결승에서 붙은 전적이 있었죠. 당시엔 오 대 영으로 울산 선수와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네, 다음은 디알엑스의 무릎 선수인데요. 한국 철권의 무릎이라는 별명으로 전세계 철권 팬들에게는 살아있는 전설인데요. 수많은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그는 압도적인 기본기, 그리고 캐릭터 이해도, 그리고 극한의 심리전으로 상대를 압도하는 데 주력하는 선수입니다. 그의 경기는 철권의 교과서와도 같다고 평가할 수 있겠죠. 이어서 디, 디엔프릭스의 물골드 선수입니다. 한재균 선수인데요. 팽이라는 캐릭터를 활용한 노련한 심리전과 뛰어난 방어 능력이 강점인 선수입니다. 그의 끈질긴 플레이는 상대방을 지치게 만드는데요. 클라우디오로 상당히 공격적인 플레이를 또 유명한 선수이기 때문에 상반된 스타일을 보시, 지켜보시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버투스프로의 망자 박건우 선수입니다. 독특한 플레이, 독특하게 이제 로우 그리고 안나, 리디아 등을 선택하는 선수인데요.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 스타일로도 또 유명하기도 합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을 꺾으면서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긴 선수이기도 한데요. 작년 e스포츠 월드컵의 아쉬움을 망자 선수가 해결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바렐의 피냐 선수입니다. 일본의 실력파 선수로 안정적인 운영과 정확한 판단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공략하는 선수인데요. 그의 차분한 플레이는 언제나 믿음직스럽다라는 평가를 할 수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레이븐을 활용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죠. 다음은 바이탈리티 킹레이 주니어 선수입니다. 미국의 떠오르는 철권 강자로 뛰어난 개인 기량 그리고 과감한 플레이를 선보이는 선수인데요. 그 공격적인 스타일을 언제나 팬들을 즐겁게 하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아스카를 주로 활용, 활용하고 있고요. 이어서 T1의 엣지 선수입니다. T1 소속의 한국 철권 선수로 화랑을 활용한 독특하고 공격적인 플레이를 자랑하는데요. 그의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은 상대방을 혼란에 빠뜨리기 충분합니다. 다음은 트위스티드 마인즈의 아슬란 애쉬 선수입니다. 니나를 활용하고 있고요. 파키스탄 철권의 기적을 일으킨 선수이자 세계 최강의 타이틀을 여러 번 거머쥔 선수입니다. 극한의 수비력과 빈틈없는 운영 그리고 폭발적인 한타 능력을 겸비하여 무적의 왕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작년 e스포츠 월드컵의 광탈 수모를 딛고 올해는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 많은 철권 팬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디알엑스의 로하이 선수입니다. 다양한 캐릭터를 능숙하게 다루면서 최근에는 브라이언으로 플레이로 유명한 선수인데요. 그의 뛰어난 캐릭터 이해도와 노련한 운영은 안정적인 경기를 만들어냅니다.
다음은 바렐 랑추 선수인데요. 팬더, 판다, 쿠마 등 독특한 캐릭터 선택과 함께 뛰어난 운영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그의 창의적인 플레이는 상대방을 당황하게 만들고 팬들에게 신선한 즐거움을 선사하기도 하죠. 다음은 팀 팔콘스의 파진 선수입니다. 파키스탄의 철권에서 떠오르는 신예로 젊은 패기와 함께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의 빠르고 과감한 플레이는 e스포츠 월드컵에서 어떤 이변을 만들어낼지 주목됩니다. 특히 작년 팔 강전에서 e스포츠 월드컵 팔 강전에서 울산 선수 아주 치열한 경기를 펼친 빅터 유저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티에이치와이의 치쿠린 선수입니다. 최근에는 리리 그리고 클라이브를 활용하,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독특한 캐릭터 선택과 함께 강력한 압박과 한방을 노리는 플레이가 특징인 선수입니다. 그의 힘있는 플레이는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기에 충분한 선수죠. 다음은 야마사 소속의 노비 선수입니다. 일본 철권의 베테랑이자 드라구노프 장인으로 유명한 선수인데요. 오랜 경험으로 나오는 노련한 심리전과 뛰어난 기본기는 여전히 위협적이며 그의 플레이는 철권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기에 충분한 선수입니다. 다음은 제타 디비전의 케이스케이 선수입니다. 일본의 젊은 강자로 뛰어난 캐릭터 이해도와 깔끔한 운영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플레이를 펼치는데요. e스포츠 월드컵에서도 그의 잠재력이 폭발될지 기대됩니다. 다음은 오늘 마지막 소개 선수입니다. 팀 비디에스의 일리아스 선수인데요. 모로코를 대표하는 철권 선수로 독특한 캐릭터 선택과 함께 개성 있는 플레이 스타일을 자랑하는 선수입니다. e스포츠 월드컵에서 그의 숨겨진 잠재력이 폭발할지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e스포츠 월드컵의 아랑전설, 스트리트파이터 식스, 철권 에잇까지 세 가지 격투게임 종목에 대한 본선 진출 슬롯과 오월까지 확정된 선수 명단, 그리고 각 선수들의 소개, 간단한 소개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격투게임은 한 선수의 뛰어난 피지컬과 심리전, 그리고 한방역전의 역, 드라마가 어우러져 매순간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종목인데요. e스포츠 월드컵에서는 전 세계에서 모인 세계 최고의 격투게임 선수들이 만들어낸 기술과 전략, 그리고 뜨거운 명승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선수들의 강세가 돋보이는 만큼 우리 선수들이 e스포츠 월드컵에서 어떤 빛나는 활약을 해줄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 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e스포츠 월드컵 콘텐츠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BTalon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